주어진 삶을 묵묵히 받아들여라. 견디는 것도 삶의 일부이다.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막을 길이 없고 불어오는 바람을 되돌릴 방법이 없듯이 우리의 삶에도 도저히 피할 수 없는 무거운 짐이 지워질 때가 있습니다. 내 잘못이 아닌 것 같은데도 감당해야 할 고통이 닥쳐오고 아무리 발버둥 쳐도 빠져나갈 수 없는 늪에 빠진 것처럼 하루하루가 숨막히는 무게로 다가올 때 우리는 묻습니다. 왜 나에게만 이런 시련이 오는 것이며 언제까지 이 어두운 터널을 지나야 하느냐고 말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거센 비바람을 견뎌낸 나무가 가장 단단한 나이테를 새기듯 그대가 지금 겪고 있는 이 견딤의 시간 또한 결코 버려지는 것이 아닌 삶의 거룩한 한 부분입니다. 이제 그 무거운 마음을 잠시 내려놓고 주어진 삶을 묵묵히 받아들이는 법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일부 받아들이기 힘든 삶. 오늘 아침 눈을 떴을 때 가슴을 짓누르는 돌덩이 하나를 느끼지 않았습니까? 분명 어제와 같은 방이고 같은 천장이건만 나를 둘러싼 모든 환경이 나를 거부하는 것 같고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상황들이 나를 에워싸고 있는 현실 말입니다. 삶의 긴 여정을 지나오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은 세상의 모든 문이 닫힌 것 같은 절망의 벽 앞에 서게 됩니다. 가까운 이의 배신이나 갑작스러운 이별 혹은 수년간 공들여 쌓아온 탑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허망함은 우리의 영혼을 깊은 나락으로 떨어뜨립니다. 이런 상황에서 삶을 긍정하라거나 희망을 가지라는 말은 오히려 상처를 후비는 차가운 칼날처럼 느껴질 뿐입니다. 누가 이 억울한 사정을 알아줄 것이며 누가 이 타들어가는 갈증을 채워줄 수 있겠습니까? 받아들이기 힘든 삶이란 단순히 고통스러운 상태를 넘어 자신의 존재 자체가 부정당하는 듯한 참담함을 동반합니다. 남들은 저만치 앞서 달려가는 것 같은데 나만 이 거친 황무지에 발이 묶여 아무런 진전 없이 시간만 흘려보내고 있다는 불안감이 잠 못 이루는 밤을 더욱 길게 만듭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질문합니다. 내가 무엇을 그렇게 잘못했기에 이런 형벌 같은 날들을 보내야 하는지. 하늘이 무심하고 세상이 원망스러워 가슴을 치기도 합니다. 하지만 가만히 멈춰서서 그대의 고통을 응시해 보십시오. 받아들이기 힘들다는 그 강한 거부감이 오히려 고통의 크기를 2배, 3배로 키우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실 우리를 괴롭히는 것은 일어난 사건 그 자체보다 그 사건이 일어나지 말았어야 했다는 강력한 판단과 저항입니다. 이 고통스러운 현실이 내 삶에서 지워져야만 한다는 간절함이 오히려 그대를 현실이라는 감옥에 더 단단히 가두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을 단번에 인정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피땀 흘려 일군 것들이 사라지고 믿었던 가치들이 무너지는 현장에서 담담하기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러나 알아야 합니다. 지금 그대가 겪는 이 혹독한 계절도 그대의 인생이라는 전체 지도 위에서는 반드시 거쳐야 할 지점입니다. 지도 위에 험난한 산맥을 지운다고 해서 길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듯 고통의 구간을 부정한다고 해서 삶의 무게가 가벼워지지는 않습니다. 지금은 그저 이 아픔이 여기 있음을, 이 슬픔이 내 방 한가운데 앉아 있음을 부정하지 않고 가만히 바라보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차마 입 밖으로 내뱉지 못한 고단함을 스스로 안아주십시오. 완벽하지 않은 하루를 보낸 자신을 비난하지 마십시오. 받아들이기 힘든 이 삶조차도 그대가 지켜내야 할 소중한 생명의 발현임을 기억하십시오. 거친 파도가 바다의 일부이듯 이 견디기 힘든 순간 또한 그대 삶의 거대한 흐름 속 일부입니다. 이 진실을 마주하는 찰나 무겁게 닫혔던 마음의 문에 작은 틈이 생기기 시작할 것입니다. 2부. 주어진 것에 저항하는 마음. 우리는 왜 이토록 주어진 현실과 싸우며 스스로를 고통의 소용돌이 속으로 밀어넣고 있습니까? 마음에 들지 않는 상황이 닥치면 그것을 즉각적으로 밀어내려 하고 없었던 일로 돌리고 싶어하는 거부의 몸짓이 우리를 더욱 지치게 만듭니다. 그 저항의 마음은 마치 흐르는 강물을 거슬러 배를 저으려는 무모함과 닮아 있습니다. 강물은 아래로 흐르는 것이 그 본성인데 우리는 왜 자꾸만 위로 올라가려 하며 기력을 탕진하고 있습니까? 나에게 닥친 시련이 부당하다는 생각은 독이 묻은 화살을 맞고서 화살을 뽑기보다 누가 이 화살을 쏘았는지 따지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 사이 독은 온몸으로 퍼져나가고 마음의 상처는 덧나기 시작합니다. 지금 그대의 고통을 가만히 들여다보십시오. 사실 그대를 진정으로 힘들게 하는 것은 눈앞의 상황입니까? 아니면 그 상황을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다는 그대의 완고한 마음입니까? 현실은 이미 벌어진 일이며 바꿀 수 없는 과거의 산물입니다. 그 움직일 수 없는 사실에 대항하여 머리를 부딪히는 것은 벽을 밀어 넘어뜨리려는 것만큼이나 어리석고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우리는 늘 자신의 계획대로 삶이 흘러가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정해놓은 궤도에서 조금이라도 벗어나면 그것을 실패나 불행으로 규정하고 즉시 고치려 듭니다. 하지만 삶이 어찌 우리의 좁은 생각 안에 다 담길 수 있겠습니까? 저항하는 마음이 클수록 고통의 그림자는 더욱 짙게 드리워집니다. 그것은 마치 진흙탕에 빠졌을 때 빠져나가려 발버둥 칠수록 더 깊이 가라앉는 이치와 같습니다. 잠시 그 저항의 손길을 멈추고 힘을 빼보십시오. 비가 오면 비를 맞고 바람이 불면 흔들리는 것이 순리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왜 비가 오느냐고 하늘을 향해 삿대질한다고 해서 비가 멈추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젖은 옷을 원망하느라 눈앞에 펼쳐진 비, 온 뒤에 서정적인 풍경을 놓치고 많은 것이 우리네 어리석음입니다. 지금 그대 마음속에서 거칠게 일어나는 저항의 파도를 가만히 지켜보십시오. 이것은 싫다, 저것은 나쁘다, 저 사람은 없어져야 한다는 그 수많은 판단들이 그대를 얼마나 옥죄고 있는지 말입니다. 그 저항의 끈을 놓는 순간 비로소 우리는 고통 너머의 진실을 볼 수 있는 눈을 갖게 됩니다. 내가 옳다는 생각, 내 뜻대로 되어야 한다는 그 아집이 무너질 때 삶은 비로소 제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비록 아프고 쓰라린 모습일지라도 도망쳐야 할 괴물이 아니라 우리가 안고 가야 할 진실한 생의 무게입니다. 저항의 에너지가 사라진 자리에 남는 것은 차가운 체념이 아닙니다. 그것은 현실을 있는 그대로 마주할 수 있는 담대한 용기이며 비로소 견딤의 시간을 시작할 수 있는 준비입니다. 그대의 마음이 평온해지지 않는 이유는 외부의 적이 강해서가 아니라 그대 내면에서 끊임없이 전쟁을 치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 전쟁을 멈추고 무기를 내려놓으십시오. 주어진 현실이라는 대지 위에 겸허히 무릎을 꿇을 때 비로소 대지는 그대에게 새로운 길을 보여줄 것입니다. 저항이 멈춘 자리에서 우리는 비로소 견딘다는 것이 단순한 고통이 아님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3부 견딘다는 것의 의미. 우리는 흔히 견딘다는 말을 들을 때 패배자의 뒷모습이나 기운 없이 축 처진 어깨를 떠올리곤 합니다. 어쩔 수 없이 당하고만 있는 상태, 혹은 아무런 대책 없이 폭풍우가 지나가기만을 기다리는 무기력한 시간이라고 생각하며 스스로를 가엽게 여기기도 합니다. 오늘도 그저 버텼을 뿐이라며 자조 섞인 한숨을 내뱉는 그대에게 묻고 싶습니다. 그 무거운 하루를 아무런 사고 없이 온전히 살아낸 것이 과연 아무것도 하지 않은 나약함의 증거입니까? 가만히 서서 비바람을 맞고 있는 커다란 바위가 바람에 굴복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까? 사실 견딘다는 것은 이 세상에서 가장 치열하고도 역동적인 생명의 활동입니다. 그것은 단순히 고통이 끝나기를 기다리는 멈춤의 시간이 아니라 온 힘을 다해 자신의 자리를 지켜내는 거룩한 투쟁입니다. 외부에서 밀려오는 거센 압력에 대항하여 내면의 중심을 잃지 않으려 애쓰는 그대의 마음은 지금 이 순간에도 뜨겁게 타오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성취와 화려한 결과물에만 가치를 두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무언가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거나 어디론가 높이 올라가야만 인생을 잘 살고 있다고 믿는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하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건물을 떠받치고 있는 주춧돌이 없다면 화려한 지붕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견딘다는 것은 바로 그 인생의 주춧돌을 놓는 과정과 같습니다. 깊은 산속의 옹달샘이 가뭄 속에서도 마르지 않고 자리를 지키는 것은 땅속 깊은 곳에서 묵묵히 수맥을 견디며 흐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대 또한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변화가 없을지라도 견디는 그 행위 자체로 삶의 가장 깊은 곳을 흐르고 있는 것입니다. 견딤의 의미는 고통을 참아내는 인내를 넘어 존재의 뿌리를 내리는 깊이에 있습니다. 흔들리는 마음을 다잡고 다시 일어서는 그 찰나의 순간마다 그대의 영혼에는 보이지 않는 나이테가 하나씩 새겨집니다. 그 나이테는 훗날 그 어떤 강풍이 불어와도 그대를 쓰러뜨리지 못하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견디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우리는 비로소 삶의 겉모습이 아닌 본질을 마주하게 됩니다. 내가 무엇을 사랑하는지, 무엇을 두려워하는지, 그리고 내가 진정으로 지키고 싶은 가치가 무엇인지, 고통의 용광로 속에서 불순물이 타버린 뒤에야 남는 진짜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니 지금 이 시간을 버려진 시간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 채 제자리 걸음만 하고 있다는 자책을 거두어 주십시오. 그대는 지금 생의 가장 뜨거운 현장에서 자신을 단련하고 있는 중입니다. 도자기가 가마 안에 뜨거운 열기를 견뎌내야 비로소 영롱한 빛깔을 내뿜는 보물이 되듯 그대의 삶도 지금 견딤의 열기 속에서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견딘다는 것은 결국 나 자신을 믿어주는 가장 위대한 사랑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지금은 비록 앞이 보이지 않고 발밑이 흔들릴지라도 이 시간을 지나면 반드시 단단한 대지를 밟게 될 것이라는 스스로를 향한 믿음 말입니다. 이 믿음이 있을 때 견딤은 더 이상 형벌이 아니라 성숙을 향한 성스러운 통과의례가 됩니다. 그대의 등 뒤로 지는 해가 오늘 하루 고생 많았다고 위로의 빛을 보냅니다. 견뎌낸 것만으로도 충분히 위대하며 살아낸 것만으로도 그대는 이미 승리자입니다. 이 견딤의 끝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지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견디는 그 과정 자체가 이미 그대 삶의 목적이며 가장 아름다운 완성입니다. 그 깊은 의미를 가슴에 새길 때 무겁기만 했던 짐은 어느새 그대를 비상하게 하는 날개가 되어줄 것입니다. 4부. 묵묵히 받아들이는 힘. 우리는 흔히 강한 힘이라고 하면 거친 파도를 잠재우거나 앞을 가로막는 바위를 부수는 파괴적인 에너지를 떠올리곤 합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거대하고 위대한 힘은 소리 없이 만물을 품어 안는 대지의 침묵 속에 숨어 있습니다. 주어진 삶을 묵묵히 받아들인다는 것은 결코 나약한 굴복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의 생 앞에 놓인 모든 인연과 상황을 가감없이 받아들이겠다는 가장 강력한 의지의 표명입니다. 가만히 발 아래의 흙을 내려다 보십시오. 땅은 맑은 이슬도 기꺼이 받아들이지만 오물과 쓰레기조차 내치지 않고 묵묵히 품어 안습니다. 비가 오면 젖은 채로, 햇볕이 나면 뜨거운 채로 그저 자신의 자리를 지킬 뿐입니다. 그 어떤 차별도 저항도 없이 모든 것을 수용하는 그 침묵의 힘이 있기에 비로소 그 땅 위에서 온갖 생명이 싹을 틔우고 꽃을 피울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도 이 대지를 닮아야 합니다. 내 마음에 드는 상황만 골라 취하고 고통스러운 순간은 도려내려 애쓰는 한 우리는 결코 진정한 평온에 이를 수 없습니다. 받아들임의 힘은 무엇보다 먼저 자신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소란을 잠재우는 데서 시작됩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느냐고 따지고 드는 머리의 계산을 멈추고 가슴으로 그 상황을 온전히 느껴보십시오. 억울함과 분노가 치밀어 오를 때 그것을 억누르려 하지 말고 그저 그 감정이 내 안을 흘러가도록 길을 터주십시오. 말없이 지켜보는 그 묵묵한 시선이야말로 고통의 독성을 정화하는 가장 강력한 해독제입니다. 우리는 대개 자신의 불행을 타인에게 알리고 위로받음으로써 무게를 덜려 하지만 정작 근원적인 치유는 오직 스스로의 고요한 수용을 통해서만 이루어집니다. 아무런 변명도 원망도 없이 지금의 현실을 내 삶의 정당한 몫으로 인정할 때 비로소 우리는 상황의 노예에서 삶의 주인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묵묵히 받아들이는 사람은 바람에 휘둘리는 갈대가 아니라 깊은 바다와 같습니다. 수면 위에는 거센 풍랑이 일지라도 바다 깊은 곳은 언제나 고요를 유지하듯 내면의 단단한 중심을 가진 이는 외부의 부침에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이 힘은 하루아침에 길러지는 것이 아닙니다. 일상의 사소한 불편함부터 큰 시련에 이르기까지 매 순간을 기꺼이 경험하겠다는 연습이 쌓여야 합니다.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이 무거운 짐이 나를 파괴하러 온 것이 아니라 나를 더 넓고 깊은 존재로 빚어내기 위한 신성한 도구임을 믿으십시오. 그 믿음이 있을 때 묵묵함은 차가운 침묵이 아니라 따뜻한 포용으로 변합니다. 삶이 그대에게 던지는 질문에 말로 대답하려 하지 마십시오. 그저 온몸으로 그 질문을 살아내는 것, 그것이 가장 완벽한 대답입니다. 억지로 상황을 바꾸려 손을 휘젓는 대신 가만히 두 손을 모으고 지금 이 순간의 진실 앞에 머물러 보십시오. 거기서 솟아나는 고요한 힘이 그대를 지탱하고 이끌어줄 것입니다. 받아들임은 체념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창조의 시작입니다. 현실을 인정할 때 비로소 우리는 그 현실 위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 비로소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대의 묵묵한 받아들임이 깊어질수록 삶은 더 이상 싸워 이겨야 할 전쟁터가 아니라 온전히 누려야 할 신비로운 마당이 될 것입니다. 이제 그 무거운 저항에 손을 내리고 대지의 평화 속으로 깊이 들어가 보십시오. 5부. 견디는 것도 삶이다. 우리는 흔히 고통이 지나가고 화창한 봄날이 찾아와야 비로소 진짜 삶이 시작된다고 믿곤 합니다. 지금 겪고 있는 이 지독한 시련과 견딤의 시간은 그저 빨리 지나가 버려야 할 지우고 싶은 공백이라 여기며 스스로를 위로합니다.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비바람 속을 걷는 나그네의 젖은 신발과 무거운 외투가 그 여행의 일부가 아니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거친 숨을 몰아쉬며 가파른 고개를 오르는 등산객의 고통스러운 허벅지 근육이 그 산행의 본질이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까? 꽃이 피어 화려한 순간만이 삶이 아니라 꽃을 피우기 위해 차가운 흙 속에서 보이지 않는 투쟁을 벌이는 씨앗의 시간 또한 엄연한 삶의 절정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밝은 면만을 삶이라 부르고 어두운 면은 삶의 방해물로 규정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그러나 빛과 그림자가 합쳐져 하나의 풍경을 이루듯 환희와 고통은 결코 분리될 수 없는 생명의 두 얼굴입니다. 견디는 것도 삶입니다. 아니, 어쩌면 묵묵히 견뎌내고 있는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그대 삶에서 가장 진실하고 밀도 높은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기쁠 때 웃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지만 슬픔과 고통 속에서도 자신의 자리를 지키며 숨을 쉬는 것은 오직 깨어있는 영혼만이 할 수 있는 숭고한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삶을 영화에 비유한다면 우리는 자꾸만 화려한 장면만을 편집해서 남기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지루한 기다림과 고통스러운 갈등의 장면이 없다면 그 영화는 결코 깊은 울림을 주는 명작이 될 수 없습니다. 그대가 오늘 하루를 그저 견뎌냈다면 그것은 시간을 낭비한 것이 아니라 인생이라는 거대한 작품에 가장 묵직한 장면 하나를 써넣은 것입니다. 어떤 이는 삶이 축제여야 한다고 말하지만 진정한 지혜자는 삶을 하나의 긴 호흡으로 봅니다. 그 호흡 안에는 들이마시는 숨의 긴장과 내뱉는 숨의 이완이 공존하듯 견딤과 누림은 서로를 지탱하며 순환합니다. 견디는 것이 힘들게 느껴지는 이유는 그것을 삶의 밖으로 밀어내려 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내 삶이 아니야. 어서 빨리 끝나야 해라고 외치는 그 마음이 견딤을 지옥으로 만듭니다. 하지만 그래, 이것도 내 삶의 귀한 조각이다라고 마음을 고쳐먹는 순간 견딤의 성질은 완전히 변하게 됩니다. 차갑고 날카로웠던 고통의 파편들이 삶이라는 큰 강물에 녹아들어 부드러운 물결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견딤을 통해 비로소 인간의 깊이를 배웁니다. 타인의 아픔에 공감하고 작은 평화에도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은 오직 견딤의 학교를 졸업한 이들에게만 주어지는 훈장과 같습니다. 그러니 지금 이 힘겨운 시간을 인생의 손실이라 생각하며 슬퍼하지 마십시오. 그대는 지금 그 누구보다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으며 그 누구보다 정직하게 생의 무게를 감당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그저 숨만 쉬고 있는 것 같아도 그 숨소리 하나하나가 대지를 진동시키는 위대한 생명의 노래임을 잊지 마십시오. 견디는 자만이 가질 수 있는 단단하고 고요한 눈빛을 기억하십시오. 그 눈빛은 세상의 그 어떤 화려한 보석보다 눈부시게 빛나며 주변의 어둠을 밝히는 등불이 됩니다. 삶은 완성된 결과물이 아니라 매 순간 일어나는 과정 그 자체입니다. 그 과정 속에 견딤이라는 재료가 빠진다면 인생의 맛은 깊어질 수 없습니다. 지금 그대가 겪는 이 혹독한 견딤이 훗날 그대 삶을 지탱하는 가장 따뜻한 추억이 될 것임을 믿으십시오. 견디는 것 또한 살아가는 것임을, 그리고 그 견딤 속에 이미 가장 위대한 승리가 깃들어 있음을 가슴 깊이 새기시길 바랍니다. 6부. 저항 없이 살아내기. 우리는 매일 아침 눈을 뜨며 보이지 않는 방패를 들고 세상이라는 전쟁터로 나섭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상황을 교정하려 애쓰고 마음에 들지 않는 타인의 행동을 바꾸려 목소리를 높이며 다가오지 않은 미래의 불안을 막아내려 안간힘을 씁니다. 이토록 치열한 삶의 밑바닥에는 사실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대한 저항의 마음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그대가 그토록 거부하고 밀어냈던 일들 중에 그대의 저항으로 인해 바뀐 것이 얼마나 있습니까? 오히려 저항하면 할수록 고통은 그대의 영혼을 더 깊숙이 파고들고 마음의 상처는 덧나기만 했을 뿐입니다. 저항 없이 살아낸다는 것은 무기력하게 세상에 휘둘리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마치 거센 폭풍우 속에서 몸을 빳빳이 세우다 꺾여버리는 거목이 되기보다 바람의 결을 따라 몸을 낮추는 유연한 버드나무가 되는 것과 같습니다. 바람이 불면 부는 대로, 비가 오면 오는 대로 그 흐름에 자신을 맡길 때 비로소 우리는 부러지지 않는 단단함을 얻게 됩니다. 우리는 왜 현실이라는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야만 용기 있는 삶이라고 믿게 되었습니까? 강물은 바위를 만나면 다투지 않고 옆으로 돌아가며 좁은 골짜기를 지나면 스스로 몸을 추려 겸허히 흐릅니다. 그 어떤 저항도 없이 오직 아래로 향하는 그 순수함이 있기에 마침내 광활한 바다에 닿는 기적을 이루어내는 것입니다. 우리 삶 또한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운명의 줄기를 억지로 비틀려 하지 말고 그 줄기가 이끄는 대로 묵묵히 발걸음을 옮겨 보십시오. 어제가 힘들었다면 힘들었던 대로, 오늘이 고단하다면 고단한 대로 그 감각들을 온전히 허용하십시오. 고통을 고통으로, 슬픔을 슬픔으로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는 순간 역설적으로 그것들은 더 이상 그대를 괴롭히는 무기가 되지 못합니다. 저항이 사라진 자리에 남는 것은 지극히 투명한 삶의 진실뿐입니다. 옛날 어느 수행자가 길을 가다 갑작스러운 폭우를 만났을 때의 일입니다. 그는 비를 피하려 뛰지도 않았고 하늘을 원망하지도 않았으며 그저 젖어가는 옷의 무게를 느끼며 평소처럼 천천히 걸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왜 비를 피하지 않느냐 묻자 그는 비가 오는 것은 하늘의 일이고 걷는 것은 나의 일이니 두 마음이 다툴 이유가 없다고 답했습니다. 이처럼 저항 없는 삶은 내 밖의 일과 내 안의 마음이 전쟁을 멈춘 상태를 말합니다. 사건은 일어날 수밖에 없어서 일어난 것이고 나는 그저 그 사건을 통과하는 나그네일 뿐이라는 사실을 깊이 이해하십시오. 남과 비교하며 스스로를 괴롭히는 마음, 지난 세월의 후회에 발목 잡힌 마음 또한 현실에 대한 강력한 저항의 산물입니다. 그 저항의 소나귀에 힘을 빼는 순간 그대는 비로소 자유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애써 무언가를 이루려 하지 않아도, 억지로 상황을 통제하려 하지 않아도 인생은 저절로 흘러갑니다. 그 흐름에 몸을 싣고 그저 지금 이 순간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일에 마음을 다하십시오. 밥을 먹을 때는 오직 밥을 먹고 길을 걸을 때는 오직 대지의 감촉에 집중하는 이 단순한 일상이 저항 없는 삶의 시작입니다. 마음이 고요해지면 세상의 소란은 더 이상 위협이 아니라 배경음악처럼 멀어집니다. 저항 없이 살아내는 그대의 모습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평온의 향기를 전하는 귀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 싸우지 않고도 이기는 법은 오직 저항하지 않는 수용의 지혜 속에 들어 있습니다. 그 지혜를 등불 삼아 험난한 생의 길을 유유히 건너가 보십시오. 이제 그대를 옥죄던 모든 거부의 사슬이 풀리고 삶이라는 거대한 바다가 그대를 안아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7부 받아들인 후의 평온. 폭풍이 지나간 자리에 소리 없이 내려앉는 새벽빛을 본 적이 있습니까? 거센 바람에 휘둘리던 나뭇잎들이 비로소 움직임을 멈추고 빗물을 머금은 채 본래의 초록빛을 선명하게 드러내는 그 고요한 찰나 말입니다. 삶의 무게를 묵묵히 받아들이기로 결심한 그대의 내면에도 이제 그와 같은 평온의 새벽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저항하던 손길을 거두고 현실이라는 대지 위에 가만히 무릎을 꿇을 때 우리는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나를 그토록 괴롭혔던 것은 상황의 고단함 그 자체가 아니라 그것을 인정하지 않으려 요동치던 내 마음의 저항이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받아들인 후의 평온은 단순히 고통이 사라진 진공 상태가 아닙니다. 오히려 고통조차 내 삶의 정당한 풍경으로 기꺼이 껴안을 수 있는 거대한 마음의 공간이 생겨난 것입니다. 이제 그대는 어떤 바람이 불어와도 뿌리째 흔들리지 않는 깊은 산속의 고목과 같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것이 쓴 잔이라면 담담히 마시고 단 이슬이라면 감사히 취하며 그저 흘러가는 구름처럼 여여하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야말로 삶의 긴 여정 끝에서 우리가 만날 수 있는 가장 고귀한 지혜의 정수입니다. 그동안 무거운 짐을 지고 홀로 견디느라 참으로 고생 많으셨습니다. 차마 말로 다 할 수 없었던 그대의 고독과 눈물을 이제는 대지의 평화 속에 묻어두십시오. 더 이상 싸울 적이 사라진 그대의 빈 가슴 속에 맑고 서늘한 향기가 가득 차오르기를 기원합니다. 그대가 묵묵히 견뎌온 그 고통의 시간들이 켜켜이 쌓여 이제는 그대를 지키는 가장 단단한 갑옷이자 지혜의 나이테가 되었음을 믿으십시오. 앞으로의 날들은 무언가를 견뎌내야 하는 고역이 아니라 존재함 그 자체로 충만한 축제가 될 것입니다. 그대의 발걸음마다 평화의 꽃이 피어나고 그대의 숨결마다 부처님의 자애로운 미소가 머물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두운 밤을 지나온 사람만이 새벽의 소중함을 알 듯 그대의 인내는 반드시 눈부신 평온의 열매로 맺어질 것입니다. 이제 편안히 숨을 내쉬며 지금 이 순간의 완전함을 온몸으로 누리십시오. 그대는 이미 충분히 훌륭하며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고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그대의 삶이 늘 고요하고 평안하기를 마음 모아 빌어드립니다.